네, 요즘에 미드로 영어 공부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. 그리고 저도 미드로 영어 공부를 했었고, 그리고 미드 때문에 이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본 케이스인데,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제가 가끔 받을 때가 있어요. 혹시 누구나 미드로 공부하면 효과를 볼 수 있는 건가요? 제가 미드를 봤을 때는 조금 어려워가지고 이거는 어느 정도 기초가 있거나 좀 수준이 있는 사람들만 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같이 좀 기초가 부족한 사람들도 미드로 바로 공부를 해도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내가 기초가 부족한데 미드로 공부해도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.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기초가 없는 사람보다는 기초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아무래도 미드로 공부를 했을 때 효과를 더 볼 수 있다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러면 기초가 없는 거는 도대체 어느 정도로 없는 거고 기초가 있는 거는 어느 정도로 있는 건지 그 수준 있잖아요. 내가 어느 정도로 기초를 쌓아야지 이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건지 그 수준을 조금 명확하게 하는 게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, 그래서 그 수준을 조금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제가 미드의 한 장면을, 짤막한 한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 장면을 쭉 보시면서 얼마큼 들리는지, 얼마큼 이해가 되는지 스스로 조금 판단을 해보실 수 있게 제가 해보려고 해요. 처음에는 제가 자막을 빼고 영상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내 귀에 이 영상 속의 영어 소리가 얼마나 들리는지, 내가 내용 파악이 얼마나 되는지 그 나의 듣기 실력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자, 영상을 제가 틀어드릴 테니까 차분히 한번 잘 들어보세요.
Mom? What are you doing?
Oh, hey, I was just dropping off some laundry. Is this a bad time?
Yeah.
Oh, okay.
Can you shut the door, please?
자, 이렇게 쫙 들으셨을 때 각각 들리는 수준이 다 다르셨을 거예요. 그죠? 그 본인이 얼마큼 들렸는지 그 본인의 듣기 실력을 잘 기억해 두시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자막만 따로 또 띄워드릴 테니까 이 자막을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. 그래서 천천히 읽어보면서 내가 이렇게 읽었을 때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지 그 본인의 읽기 실력을 이번에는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쭉 읽었을 때 어떠셨어요? 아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계셨을 거고, 전부 다 아시는 분도 계셨을 거고, 뭐 어느 정도 파악이 되시는 분도 계셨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내가 쭉 읽었는데 어느 정도 파악이 되었다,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자, 여기 정도 수준이 바로 제가 봤을 때 미드로 공부할 때 필요한 기초가 충분히 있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방금 이거를 읽고 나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. 그러면 아, 나는 기초가 어느 정도 있구나. 아, 나 정도 수준이면 미드로 공부해도 괜찮은 수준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아까 듣기 테스트도 해봤었잖아요. 그 실력이랑 비교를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. 내가 이 자막을 읽었을 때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됐는데 아까 듣기만 했을 때는 읽는 거에 비해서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, 혹은 들었을 때는 거의 못 알아들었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. 이분들은 기초가 부족해서 이제 미드가 어렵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듣기 실력이 조금 아직 부족해서 미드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더더욱 미드를 많이 들으면서 듣기 실력을 향상을 시켜야 영어 실력이 올라가실 수 있는 분들이고, 다르게 말하면 여기 유형에 속하시는 분들이야말로 미드로 공부했을 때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제가 바로 영어를 처음 공부를 미드로 시작을 했을 때가 딱 여기 수준에 해당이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천천히 영어를 읽으면은 무슨 내용인지는 대충 조금 알았었는데 들었을 때는 거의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. 그때 딱 저는 시작을 했었고, 그랬기 때문에 되게 이제 드라마틱한 효과를 제가 봤었거든요. 사실 그 이상 수준이 돼서 시작을 해주시면 이미 좀 잘하는 수준이시기 때문에 내가 막 극적으로 늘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못 받으실 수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도 못 알아듣는 상태로 시작했다가 극적으로 완전히 늘었구나라고 딱 느꼈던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기 유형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제 공부하면서 재미를 많이 느끼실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리고 이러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. 내가 듣기도 전혀 안 들렸고 읽기도 전혀 안 됐다. 듣기, 읽기 둘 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. 자, 이분들은요, 내가 바로 미드만 공부하기에는 기초가 조금 부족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은 미드만 공부를 하는 것보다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을 같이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기초 공부를 같이 해주시면서 미드를 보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기초를 조금 단단히 할 수 있는지, 어떻게 했을 때 기초를 내가 좀 보완할 수 있는지 그 방법적인 것들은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정리를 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